어제부터 고양시 한 전시회장에서는 국제가구 및 목공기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. 올해로 스물두 번째를 맞는 이번 전시회는 약 백이십여 개 업체들이 참가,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한다는데요. 우리가 평소 접할 수 없었던 독특한 디자인의 가구는 물론 친환경 소재로 만든 가구까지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 주부들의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.
매번 어디게 전시할 때 오거든요. 근데 새로운 게 많이 나와서 좋아요.
이곳에서는 우리나라 전통 가구도 만날 수 있는데요. 진주와 소라로 모양을 내고 옷을 칠한 나전칠기 가구는 큰 인기라고 합니다.
어, 마음에 들고 한국 사람으로서 이렇게 그 자부심 있잖아요. 자부심. 우리나라 이렇게 기술 품위 있고 아름다운.
나전칠기 자개장 하면은 까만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전통과 현대를 접목시켜서.
말레이시아, 필리핀, 싱가포르 등 해외 십여 개국 업체들도 참가한 이번 전시회, 오는 이십팔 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다고 합니다. 인테리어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